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발 내놔, 신발 내놔, 신발 내놔, 빨리 내놔. 헐! 자, 오늘은 호카 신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슈파인더맨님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슈파인더맨입니다.
슈파인더맨, 다리를 왜 이렇게 절어요?
네. 아, 배드민턴 치다가 다쳤어요. 종아리 근육을 다쳐서 한동안 러닝을 못할 것 같아요. 네, 빨리 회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신발은
호카.
호카 카본 X입니다.
호카 카본 X.
카본 플레이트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안 들어봤는데요.
네. 카본 플레이트는 요즘 러닝화에 많이 들어가 있는 소재예요. 딱딱한 플레이트인데 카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것을 넣으면 신발의 반발력이 좋아요. 킵초게 들어봤죠?
킵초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네, 마라톤 엄청 빠른 사람 있잖아요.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달린 사람. 그 사람이 신은 신발이 있는데 바로 나이키 알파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아, 그 사람.
굽 이만 원 신발 봤죠?
네.
네. 그 신발에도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어, 플레이트를 신발 안에 집어넣는 게 유행이에요. 트렌드예요.
유행.
네. 그래서 이 신발에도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름이 호카 카본 X입니다.
음.
이 신발 신은 사람은 울트라 러닝에서 세계 기록을 세웠어요.
울트라 마라톤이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일반 마라톤이 약 사십이 킬로미터가 약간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울트라 마라톤은 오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거예요. 마라톤보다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달리는데 이걸 신고 그 사람이 새로운 기록을 세웠어요. 호카 카본 X. 이 신발은 레이싱화입니다.
레이싱화.
레이싱화는 무슨 신발인가요?
경기용 신발.
네, 맞습니다. 어퍼를 보겠습니다. 어퍼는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만져보세요. 어때요? 상당히 얇죠?
네.
신발의 모양 형태를 잡아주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얇습니다. 통풍도 나쁘지 않고 이 신발의 유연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리고 혀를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얇은 편이에요.
네, 혀 엄청 얇습니다. 힐 패딩 어떤가요?
얇은 치고는 푹신해요.
네, 얇으면서 살짝 패딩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힐탭.
힐 탭. 네, 신발 신고 벗기 편하라고 있는 거예요. 약간 아저씨 스타일 같다고 그랬죠? 아무튼 이것은 호카 러닝화의 트렌드입니다. 자, 앞코 높이를 보기에요. 어떤가요?
높아요.
네, 앞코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앞코에 어떻게 덧댐이 있나요, 없나요?
덧댐은 없어요.
네, 앞코 덧댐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아치 서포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아치 서포트는 딱히 없습니다. 하지만 폭은 어떤가요?
꽤 넉넉해요.
네, midsole 폭은 넓기 때문에 네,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toe box 앞쪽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 발볼이 넓은 사람도 충분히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게는 너무 좀 넓었어요. 네, 뒷굽도 이렇게 올라가 있죠?
네.
앞코만 올라갈 뿐만 아니라 뒷굽도 올라간 거는 신발이 발이 돌 때 잘, 그렇죠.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잘 돌아갈 수 있게 디자인된 신발입니다. midsole은 위에 거는 상당히 푹신해요. 만져봐요. 푹신하죠?
오.
근데 아래쪽은 어떤가요?
딱 위에 쪽보다는 좀 딱딱해요.
네. midsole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푹신한 거, 그리고 그, 그리고 밑에 딱딱한 거, 그리고 그 사이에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outsole을 보시면 outsole은 따로 고무가 없어요, 전혀.
고무가 없네요.
네. 그래서 내구성은, 어, 내구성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힐 드랍은 몇 밀리예요?
어, 이 신발의 힐 드랍은 팔 밀리미터로 알고 있어요. 이 신발의 힐 드랍은 사 밀리미터인가? 이 신발의 힐 드랍은 사 밀리미터입니다. 이 신발의 힐 드랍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맞겠죠? 알아서 편집하면 됩니다. 네. <laughs> 쿠션은, 어, 클리프턴 혹은 본디랑 상당히 다른 편입니다. 클리프턴이랑 본디는 쿠션이 쫀득쫀득하고 푹신하다는 느낌이 있으면 이 신발은 그렇게 푹신한 느낌은 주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 신발을 제가 초보 러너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빠른 러너에게는 이 신발을 추천합니다. 사 분대로 달린다면 카본 플레이트의 탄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육 분대로 달린다? 오 분 중후반대로 달린다? 카본 플레이트의 장점을 느낄 수가 전혀 없습니다.
인솔은 어떤가요?
이 신발의 인솔은 어, 잘 안 뜯기네요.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상당히 얇고 소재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오솔라이트도 아닙니다. 힐 컵은 어떤가요?
플라스틱 소재가 없어요.
네, 완전 유연합니다. 정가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아무래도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하지만 다른 카본 플레이트 들어간 러닝화에 비해서는 저렴합니다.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하고, 새로 나온 알파플라이 같은 경우도 삼십만 원이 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브룩스에서 나온 하이페리언 엘리트도 삼십만 원이 정가예요. 그거에 비해서 이 신발의 정가는 이십이만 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싸네요, 다른 곳보다는.
네. 그래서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를 신고 싶다면, 어, 호카 카본 X를 추천합니다. 먼저 신어보시고 카본 플레이트 신발이 나에게 편한지 필요한 건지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의 무게는, 어, 이백 그램 초반대로서 가벼운 편입니다. 엄청 가벼운 건 아닙니다. 요즘 정말 가벼운 레이싱화는 다 이백 그램 이하입니다. 하지만 울트라 러닝으로 나온 만큼 장거리 러닝을 했어도 충분한 쿠션감을 제공합니다. 예, 물론 푹신푹신한 쫀득쫀득한 느낌이랑은 다릅니다. 아, 그리고 이 신발의 단점이 있어요. 끈이 너무너무 잘 풀려요.
진짜요?
제가 신은 신발 중에서 끈이 정말로 잘 풀리는 신발이 딱 세 개 정도가 있어요.
요거랑
예, 카본 X랑 나이키 터보 투랑
나이키.
리복 Floatride Run Fast. 이 세 가지 신발. 아, 하나 더 있네요. 나이키 Zoom Fly 엑스피. 네. 이 네 신발들은 항상 신발끈이 잘 풀려서 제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 신발 같은 경우 outsole 내구성이 살짝 아쉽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부상 조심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